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지금 AI 플러스 시대, 즉 인공지능이 삶의 모든 영역에 스며드는 대변혁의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이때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은 에이아이가 내 일자리를 뺏으면 어떡하죠? 라는 불안감입니다. 이러한 AI 공포는 생산적인 사고를 막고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불안을 오 분 만에 끝낼 수 있는 마음의 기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심리 안정 기술을 간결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음의 기술은 대체 불가 영역을 정의하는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빠르고 효율적이지만 인간의 감성, 윤리적 판단, 그리고 복잡한 대인관계 능력은 대체할 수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아무리 발전해도 고객의 깊은 불안을 공감하고 위로하는 능력, 팀원 간의 미묘한 갈등을 조정하는 리더십, 혹은 전혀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예술적 영감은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영역입니다. 불안감이 들 때마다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일 중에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부분을 딱 한 가지 정의해보세요. 나는 단순 계산이 아닌 사람의 마음을 얻는 협상을 한다와 같이 여러분의 직업적 가치에 인간적인 의미를 부여하십시오. 이 정의를 내리는 순간 에이아이에 대한 막연한 공포는 사라지고 여러분의 대체 불가능성에 대한 긍정적인 확신이 생깁니다. 두 번째 마음의 기술은 에이아이를 경쟁자가 아닌 조수로 보는 관점 전환입니다. 에이아이는 우리의 시간을 절약하고 실수를 줄여주는 강력한 도구, 툴, 이지 우리를 밀어내는 경쟁자, competitor가 아닙니다. 지금 하고 있는 업무 중 가장 하기 싫고 지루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을 에이아이에게 맡길 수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데이터 정리, 초안 작성, 반복적인 이메일 답장 등을 에이아이가 처리하면 여러분은 남는 시간을 오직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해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사람이 곧 미래의 인재입니다. 이 관점 전환을 통해 AI 공포는 업무 효율화에 대한 기대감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마음의 기술은 매일 십오 분 미세한 학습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AI 시대의 가장 큰 불안은 뒤처질 것 같다는 느낌에서 옵니다. 이 불안을 해소하는 유일한 방법은 매일 아주 작게라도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을 스스로에게 주는 것입니다. 하루에 십오 분만 투자하여 AI 관련 뉴스 기사 한 줄 읽기, 새로운 프로그램 단축키 하나 외우기, 혹은 유튜브에서 AI 활용법 쇼츠 한 편 시청하기 등을 실천하십시오. 중요한 것은 지식을 얻는 것보다 성장하는 나 자신을 인지하는 것입니다. 이 미세한 학습 습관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는 변화에 적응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를 반복적으로 주입하여 불안을 해소하고 자기 주도적인 마인드를 강화합니다. 결론적으로 AI 시대의 행복은 기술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과 함께 성장하려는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알베르트 슈바이처는 성공이 행복의 열쇠가 아니라 행복이 성공의 열쇠다라고 말했습니다. AI 시대의 행복의 열쇠는 바로 대체 불가능한 가치를 발견하고 에이아이를 조수로 활용하며 매일 학습하며 성장하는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에 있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저희 채널에 대한 지지를 표현해 주십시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